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경축사에서 독립보다 자유를 강조해서 많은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이를 두고 이재명 의원은 강자가 약자를 억압하는 걸 자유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고 꼬집었는데요. 힘이 있으면 타인에게 폭력이 되더라도 자유롭게 행사하는 걸 진정한 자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틀린 말 하나 없죠. 하지만 건전한 상식을 가진 일반인들은 자유라는 명분으로 타인을 억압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아무리 욕심이 있다고 하더라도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면서까지 내 자유를 앞세우면서 타인을 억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식 자유는 너무나 다르죠. 이에 많은 시민들도 국민의힘 사람들이 특히 대표적이다, 김학의, 최은순, 김건희, 판검사 등등이 앞세우는 자유가 왜 문제인지에 대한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저도 평소에 자유를 굉장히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기에 황당하단 마음에 어제 글을 남긴 건데요. 일진에게도 삥 뜯을 자유라는 건 없죠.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경축사나 취임 당시에도 자유를 서른 번 넘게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무제한적인 자유를 변호하기 위해 밀턴 프리드먼을 가져오죠. 대통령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경제적 자유를 앞세우면서 주 오십이 시간제를 겨냥했던 권성동 원내대표, 공정과 능력주의를 앞세우며 시험에 통과한 엘리트들만 대변해온 이준석 대표 등 어디서도 서민과 약자들의 자유는 없고요. 저도 어린 시절부터 자유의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왔는데 중학생 때부터 프로게이머를 준비하고 그때부터 주체적인 삶, 개인의 자유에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몇 년 전 갑작스레 집안이 힘들어지기 전까진 별 걱정 없이 여유롭게 살아왔는데요. 그러다 보니 누구한테든 자유만 주어진다면 뭐든 할 수 있다 라는 철학을 갖게 된 겁니다. 주위의 입시 경쟁, 스펙 쌓기에 몰두하던 대다수 친구들을 보면서 주체적인 삶을 살라고 훈수를 둔 적도 많았죠. 그게 제가 생각하던 자유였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경험과 독서, 토론과 사색 끝에 그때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뒤늦게 깨달은 건데요. 특히 친했던 친구 한 명이 하루도 빠짐없이 일해야만 둘이 사는 할머니의 식사를 챙겨드릴 수 있다는 걸 듣고 크게 한 대 맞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돌아보니 저의 미래를 위해 금전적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던 부모님이 계셨고, 부모님 지인들을 통해 인생의 조언도 구할 수 있었고, 그러니 당연히 큰 걱정 없이 온전히 저에게 집중할 수 있었던 거죠. 이건 제 노력으로 얻어낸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운에 불과했던 거죠. 그제서야 여태까지 추구해온 자유의 무책임함과 한계를 느낀 거고요. 이후부터 서민과 약자의 자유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십 대 청소년들 대상으로 강의를 다닐 때마다 꼭 하는 얘긴데요. 자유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힘이 센 일진이 약한 학생들을 마음껏 폭행하고 삥 뜯을 자유가 있다고 주장한다면 그게 타당하냐 이거죠. 그런데 더 심각한 건 학교 일진 수준이 아니라 훨씬 더 막강한 권력과 부를 가진 사람들이 앞에 보셨듯이 너무도 당당하게 강자들의 자유를 옹호하는 걸 보고 있자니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만약 서민과 약자들을 위한 자유를 대변하는 게 강성이라면 그런 강성 소리 좀 들으면 어떻겠습니까? 무엇보다 자유의 가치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에 민주당이 리버럴 정당, 이 자유와 다양성의 가치를 회복할 수 있도록 계속 공부하고 저만의 가치를 계속 정립해 가겠습니다. 광복절날 일본을 이웃이라고 표현해서 많은 비판을 불러오기도 했었는데요. 정작 기시다 총리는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를 가고 공물대금 봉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일관계 개선이 쉽지 않음을 보여주는 대목인데 봉납은 자민당 총재 명의로 이뤄졌고 기시다 총리가 사비로 비용을 충당했다고 하죠. 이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은 뭐가 어째요? 자민당 정무조사 회장도 어제 오전에 참배를 하고 다마구시 대금을 냈다고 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야스쿠니 신사 참배는 일제의 침략전쟁을 옹호하는 행위입니다. 말 같지도 않은 짓을 하고 있는데 전혀 반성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많은 시민들은 저런 와중에도 우리나라 대통령은 계속 러브콜을 보내고 있구나, 부끄럽고 책임지라는 반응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용수 할머니는 역사 위안부 문제는 단 한마디도 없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렇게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냈는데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그게 윤석열 정부의 민낯인 걸 대부분 다 알고 있었는데 문재인 정부를 그렇게 비난하면서 이렇게 될 줄 몰랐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 많은 생각이 드는 지점이고요. 문재인 전 대통령은 분명히 선언했었죠. 다시는 일본에게 지지 않겠다. 일본이 대한민국을 여전히 우습게 알고 자기들 멋대로 지배하려고 할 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난 십구 년 역사를 바꿨다 생각하고요. 광복절날 태극 행거치프를 한 게 뭐가 이렇게 보도의 가치가 있는 겁니까? 당연히 이에 대해서도 기자를 향한 많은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린 장본인이 바로 영부인인데 국민대 방어막으로 끝난 줄 알겠지만 이제 시작이다. 학계와 전국민의 분노 감당할 수 없을 거란 반응도 나오고 있고요. 광복절에 심층 기사는 제대로 된 게 없고 김건희 얼굴이나 보도하는 게 기자 정신이냐는 지적도 빠짐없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최근 국민대 박사 출신인 개그맨 서승만 씨도 직접 일 인 시위에 나서서 주목을 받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드렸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방금 전 단독으로 검찰에서 서해 공무원 피격 관련 국방부 산하부대를 압수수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심지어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의 자택도 압수수색을 동시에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누가 봐도 의도가 훤히 보이는 거죠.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는 얘기밖에 안 나오고요. 왜 김건희 최은순 집은 단 한 번도 압수수색을 안 하냐, 이런 비판도 계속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그들만의 공정상식 정의인가요? 마음껏 압수수색할 수 있는 자유인가요? 권성동 원내대표는 시민단체를 향해선 민주당 정치예비군으로 전락했다. 그래서 철저하게 감사를 해야 된다며 민주당과의 유착이 있다고 되도 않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윤석열 정부의 첫 검찰총장이 오늘 세네 명으로 압축된다고 합니다. 오후 두 시에 과천 법무부 청사에서 회의를 연다고 하는데요. 누가 검찰총장이 되던 본인들과 똑같이 법무부 장관과 대통령의 뒤통수를 치는 사람이 나오길 바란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과연 그게 쉬울까 싶은 생각도 들긴 합니다.
철저히 국민들의 힘으로 대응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